안녕하세요, 방랑자입니다. 오랜만에 서랑지 수로에 잠깐 들려봤습니다. 이 컴퍼스 나노가 좀 약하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셔서 한동안은 가혹하리만큼 <laughs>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L대 이하로 내려가면 좀 드랙을 좀 많이 풀어놓고 쓰는 스타일이라, 글쎄요, 뽀각의 위험에서는 조금 상대적으로 틀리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쓰니까. 자, 여기서부터 한 번씩 저 아래 보 쪽으로 다 모였나? 형님!
야, 가다 보니까 너 차 있어가지고 세운 거야.
아, 저도 지금 금방 <laughs> 상품 받은 거 로드, 이게 뽀각이 많이 난다 그래갖고, 예, 한번 가혹하게 한번.
그래? 아, 이거야? 이거 내가 쓰다가 저번에 뽀각 났어.
나도 이거,
이거 로드 괜찮아, 근데.
예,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이거 썼걸로? 가격도 싸고 괜찮더라고. 평택호 너무 안 나와. 낚시 구간이 딱 그 나오는 데가 지금 도돌이가 진짜 너무 큰 것 같아.
도두리 단거리.
거기가 너무 큰 것 같아.
아,
진짜 가보면 확실히 느껴.
거기만은 지켰어야 돼.
음,
도두리 단거리. <laughs> 아, 났어.
뱉었어.
아, 씨. 그 야구장 밑에.
음, 야구장 밑으로.
예.
거기도 배스 잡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대.
거기 진짜 안 나와요.
어,
내가 포기한 데가 거기요.
강준치는 잘 나와.
강준치는 잘 나와, 진짜.
어, 강준치 씨 탑어태 때리더라니까, 탑에.
붕어 강준치는 엄청 잘 나오는데,
배스는 진짜 내가 하면서도 있을 거는 같은데 안 나와.
환상이잖아요, 환상. 완전히 그 물 보 넘어갖고 막 콱콱콱콱 쏟아지고 그러면, 야, 여기 다 숨어 있겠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안 나와.
나도 그래서, 어, 막상 가보면 안 나와.
<laughs>
와, 나도. 그러니까 처음에 야구장 그 다리를 건너면서 또 하나가 다리가 또 나와. 그 밑에는 좀 나와. 잔챙이들이.
아, 거기가 진이천이지, 그러면.
진천 거기 나오면.
예. 거기 하수구처럼 하나 이렇게 다리 옆에 나와 있고, 거기는 진짜 붕어 터도 되고, 예, 거기는 나와요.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거기 던지면, 그러니까 배스가 거기서 나오더라고, 한두 마리.
진이천 쪽으로는 나오는데, 합수부에서 그 아래쪽으로는 안 나오고, 오산천 쪽으로 안 나오고, 배스가.
그, 희한하더.
그러니까 영풍제지도 배스가 없는 건 아닌데, 거기도 진짜 잡기 힘들어요.
거기도 겁나 힘들어. 보 밑에.
예.
거기서 보 밑에서는 좀 가끔 내가 한 서너 마리 잡고, 보 위에는 나올 것 같은데 더럽게 안 나와. 힘들어.
진짜야.
징그럽게 힘들어.
한 번씩 나오면 큰 덩어리가 한 번씩 나오는데, 짜치 구경하기가 힘들어, 거기도.
이거 타자마자 마수거리 한번 해보고 두 번째 쓰는데, 내가 쓰던 L대가 L대가 아닌가? 이게 L대인가? <laughs> 이 생각을.
엘대 치고는 그냥 뭐 제압력도 괜찮고, 나도 이걸로 뭐 5자도 잡아보고 했는데 그대로
예.
괜찮고 쓸만하더라고.
드랙 조정만 잘하면 될 것 같아, 이거는.
쓸만하더라고.
예.
카본이 별로 안 섞여 있어가지고 진짜 웬만해서는 안 부러져.
버텨주지.
어. 봤어?
왔어. 왔어.
어.
아이고. <laughs> 야, 형이 맞다고, 이게. 어?
인사 왔네?
여기서 뭐 런커야, 이거. <laughs> 이자 런커요.
저기서 버징 치면 3자 나와. <laughs>
그건 딴 데서 6자인데?
6자 나와, 6자 나와, 6자. <laughs> 여기서.
아, 거기서 한 마리 나올 줄 알았다.
있긴 있는데, 이 새끼는.
야, 우리 연현 형님.
있는데. 그래. <laughs>
<laughs> 작년에 여기 홍수 난 다음에 여기 수초에 있는 거 싹 끌고 나가랬잖아요. 바닥이 없어. 아, 오늘 또 배스 냄새 맡고 가네. <laughs>
내가 가볼게.
예, 형님, 여기 조만간 한번 필드에서 봬요.
많이 잡아. 그래, 알았어.
예. 아, 우리 평택 배스클럽의 예, 박면한 형님이셨습니다. 아, 이 정도로 들어가면 한 마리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니? 인간적으로? 돌을 툭툭툭툭 치고 넘어오는데도, 아, 시원찮네요, 애들 반응이. 저까지 가네. 어이씨, 뺑날 뻔했네. 아, 스키핑으로 잡기가 워낙 어렵긴 해요. 예. 물이 많아서 좋긴 한데, 아, 이런 포인트는 그냥 기대감으로 시작을 해서, 기대감으로 끝나는 것 같아요. 스키핑으로 암만 집어 던져도 한번 빡 하고 물어주면 얼마나 좋아. 딴 데를 봐도 뭐 피딩하는 모습이 없으니까.
아씨, 너무 깊게 들어갔다. 여기 앞에는 나무가 물에 떠 있는데 저 뒤는 물이 가라앉아 있어요. 나무가 물에. 너무 깊게 들어가면 걸릴 확률이 높아. 이거 봐. <laughs> 재수좋게 빠져나오긴 했네. <laughs> 진짜 운 좋게 한 마리 <laughs> 잡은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짜치들 원래 소굴인데 저기 아래쪽으로 수초에 다 처박혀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쉬움을 접고 그만 퇴근해야겠습니다. 자, 서랑 수로에서 방랑자였습니다. 왔어! 이야, 스키핑이 왔어, 스키핑. 이야. <laughs> 참나. 멘트하고 요 앞에다가 스키핑하고 안 나와서 저 안쪽으로 스키핑을 했는데, 야, 폴링 된 거 확인하고 살짝 싹 끄는데 나와서 물어줬네요. <laughs> 자, 지금까지 방랑자였습니다.